반갑습니다. 우주엔텍을 보시면 주가가 장중에 9% 함께 강세를 보이면서 3 8 0 0 0원 상당까지 급등이 나왔죠. 우주엔텍 최근 매매동향을 보시면 지금 보시면 주가가 25,000원 가안이 됐을 때부터 이 개인 물량이 지속적으로 유입이 되면서 주가가 이런 식으로 38,000원 상당까지 반등이 나왔죠. 지금 이렇게 이 IPO 종목들을 보면 이세 가지 패턴으로 음주경과 상당히 많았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상장 당일부터 주가가 급등이 나온 경우가 있습니다. 그두 번째가 상장 당일에 주가가 일시적으로 반등이 나왔다가 낙폭이 확대된 경우가 있죠. 그세 번째가 일정 구한까지 반등이 나왔다가 주가가 조정을 받고 이 매집이 끝난 시점부터 재반등이 나온 경우가 있습니다. 한빛 이조를 보시면 상장 당일에 주가가 일시적으로 6.000원까지 주문을 받았죠. 다음날부터 반등이 나오면 서 이런 식으로 18,500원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두 번째가 그린 소스입니다. 지금 주가가 단기간에 65,000원 상당까지 급등이 나왔죠. 지금 이 상당 구간에서 이 차익 실험 매물이 출애가 되면서 주가가 2만원 하단까지 일로 내렸죠. 그리고 두산오브틱스를 보시면 상장 당일에 주가가 일시적으로 67,000원까지 반등이 나왔죠. 일정 구간까지 주정을 받고 지금 매집이 끝났 수점부터 이런 식으로 주가를 104,000원 상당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지금 이렇게 IPO 종목을 대행하실 때는 첫 번째로 보자 되는 게 유통주의 수량입니다. 두 번째가 BOAS 이 확약 물량이 있는지 이 부분을 같이 보셔야 되고, 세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 이 매도 시점이죠. 먼저 유통주의 수량을 보시면, 유통주의 수량이 920만 주가 되죠. 지금 보호해서 물량이 82%가 잡혀 있습니다. 지금 매각 제한 물량을 제외가 되면, 거래된 주의 수량이 164만 주밖에 되지가 않죠. 지금 이렇게, 유통주의 수가 작은 종목들 특징이 뭐냐면, 일정 구한가에 주정을 받고, 이 매집이 끝난 시점도 수가 이런 식으로 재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앞전에 주도노브틱스가 3만원 구한까지 주문을 받고 이 매집이 끝날 시점도 주가를 12만원 상당까지 끌어올렸죠. 지금 이 우진엔텍은 보셔야 되는게 이보호에서 물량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지금 10일부터 6개월 환경 물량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셔야 되는게 뭐냐면 지금 이렇게 기간 환경 물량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 이 물량이 출회가 되기 전에 주가 이런식으로 재반 등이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지금 우진엔텍 상장일자가 1월 24일이었죠. 정확하게 시월 확약 물량이 출애가 되면서 이런 식으로 주가가 재반등이 나오는 겁니다. 이 앞전 l s 머티도 보시면 보시면 시월 확약 물량 이 여기서 좀 출애가 됐습니다. 지금 이 물량이 출애가 되기 전에 주가가 5 1,500원 신고점을 기록을 했죠. 그리고 1개월 물량이 여기서 좀 출애가 됐는데 이 물량이 나오기 전에 주가가 2차 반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우진엔트 같은 경우는 이 가격 기준선을 이 4만 원 정도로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가격 같은 경우는 상장이 되기 전부터 계산할 수가 있죠. 이우진한테 공모가가 5,000원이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IPO 충상장 종목들 이 가격 제한폭이 60%에서 400%까지 확대가 될 수가 있죠. 지금이 5,000원에서 이400% 계량이 되면 2만 원이 나오죠. 지금 이 가격에서 곱하기를 계량되면 4만 원 가격 지지라인 나옵니다. 지금 에르스모티도 보시면 이 공모가가 6,000원이었습니다. 이400% 계량이 되면 2만 4,000원이 나오는데 지금 이 가격에서 곱하기를 하면 4 8,000원 정확하게 가격 지지라이 나오죠. 지금 이 한빛네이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공모가가 2,000원이었죠. 이4 0 0계산하 되면 이8 0원이 나오는데 지금 이 가격에서 곱하기를 계산하 되면 16,000원 정확하게 1차 가격 지지선이 나옵니다. 제가 한빛네이저 같은 경우는 이날이죠. 상장하고 다음날에 이 주가가 안착하는 구간에서 1차 매수가랑 매도 문자를 앞전에 미리 발송해드렸습니다. 문자를 보시면 상장하고 다음날이죠. 이날제 매수가를 6,400원에서 600원에 잡아드렸습니다. 지금 매도가를 보시면 정확하게 이 16,000원 구간에서 절반매도 문자를 미리 발송해드렸죠. 지금 우진한테 주가가 31,000원까지 만 주문을 받았죠. 지금 주가가 안착하는 구간에서 제가 이 추가매수 문자랑 이 매도 문자를 실시간으로 발송해드릴겁니다. 지금 이런 부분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번호가 있죠. 010-918-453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1번이나 우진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주가가 안착하는 구간에서 1차 매수가랑 매도 문자를 실시간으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우진 앤텍은 보좌 되는 게이보호해수 물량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면 세대주주가 지분율을 40% 정도 가지고 있죠. 지금 기간이랑 사모펀드가 상당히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좌 되는 게이 프렌드 기술 투자가 앞전에도 투자를 진행한 기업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지금 1기업 물량을 가지고 있는데 이 앞전에 투자를 진행했던 기업들 이보호해수 기간이랑 주가가 몇 프로까지 낙폭이 확대됐을 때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왔는지 이 부분을 체크할 수 있으면 우진혜택 주가가 어떤 식으로 변동성이 확대가 될수 있는지 이 부분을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런 부분까지 분석을 해서 만들어 놓은 자료가 있습니다. 자료를 보시면, 보시면 상정의 공시가 계속 올라오고 있죠. 제가 중요한 공시 내용만 핵심 자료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 그두 번째를 보시면 은 투자 전략이 나와 있죠. 지금 주가가 이 3만 1천원까지 주정을 받았는데 얼마 구간에서 이 추가나 신규매수를 진행하셔야 되는지 이런 부분도 핵심 자료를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 그세 번째를 보시면 이 목표가가 나와있죠. 지금 이 가격 제한 폭이랑 유통 주식 수를 계산해서 단기랑 중기, 이 장기 목표가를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 그네 번째를 보시면 매매 신행으로 나와있죠. 이 앞전에 이 프랜드 기술자 쪽에서 투자를 진행했던 기업 리스트랑 대응 자료를 핵심 자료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 지금 비중이 많거나 이 단기적으로 보신 분들도 이 부분 반드시 보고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상단에 부점제 번호가 있죠. 010 518 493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1번이나 우진이라고 문자를 주면 제가 24년도 해침 자료를 다 무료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자료를 보고 혼자 대응이 어려우신 분은 제가 이 실시간으로 텔레그램방을 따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텔레그램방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제 보시면 탄타랑수익률에 매입주 관련해서 내용을 계속 올려드리고 있죠. 지금 여기에도 내용 나와 있습니다. 이 텔레그램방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자료를 보고 혼자 내기 어려우신 분들은 이텔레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발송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전에 이 단탄하신 분들이 상당히 좀 많으신데 단탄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제 보시면 단탄제 문자랑 이 텔레그램 두 개를 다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전에 문자를 발송해드리면 이 시장가죠. 시장가로 주문 걸어오시면 시초가로 바로 체결이 됩니다. 제가 제주은행 얼마에 매도고 올려드렸냐면 보시면 시초가로 진입을 했죠. 이 8,500원 이상에서 이 분할매도 가격을 올려드렸습니다. 이 제주현의 차트를 보시면 이날이죠. 이날 시가가 0.1% 고가가 25%였습니다. 단타는 제가 8시 40분에서 50분에 매 이런 식으로 한 종목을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단타하신 분들은 이 단타라고 문자를 주신데 오전에 한 종목을 제가 매일 발송해드립니다. 이 앞전에 나간 단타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제 보시면 이날 시가가 7,500원이었죠. 고가가 9,400원이었는데 이 8,500원에 매도가 돼서 당일 13%에 정나 했습니다. 이 단타 원칙이 뭐냐면 한 번에 여러 종목을 들은 게 아닙니다. 한종목을 선별해서 발송해드리고 있는데 당일 매수, 당일 매도로 진행해드리고 있죠. 이 앞전에 나온 종목을 보시면 몇번 정도를 제외하고 대부분 이 수익권에 더 정리가 됐습니다. 단타 같은 건 지금 이 소액으로 운영하신 분들이 한도 많으신데, 300만원 정도로만 운영하셔도 이렇게 10% 정도만 수익이 나도 30만원이죠. 11이면 300입니다. 단타 제 무료로 매일 한 종목을 선별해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단타하신분들은이 단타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8시 40분에서 50분에 매1한종목 이런식으로 선별해서 발송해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이 손실이 많아서 여러 종목 매수가 어려우신 분은 제가 1개월 정도 보유할 수 있는 이 매집주를 하나 보내드릴건데 이 매집주 내용을 보시면 삼성전자가 지분을 4%정도 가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 지분관련 공시가 5%이상부터 의무적으로 공시를 해야되죠 지금 제가 하단에 종목을 가려놨는데 이 매집 종목 재료가 뭐냐면, 삼성전자가 이 작년부터 고대형 메모리 엔비디아 쪽으로 납품을 시작했습니다. 지금 3분기까지컬 테스트가 완료됐죠. 올해 본격적으로 양산에 들어갈 예정인데, 지금 고대형 메모리를 삼성 쪽으로 공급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 지분 관련 공시가 빠르면 2월달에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제 종목 보내드리면, 이 하단 구간에서 이 매집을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종목을 드릴 때, 이 종목 명이랑이 대응 전략, 그리고 얼마까지 보셔야 되는지, 이런 분과 자세하게 작성해서 발송해드립니다. 이 앞전에 레인보우 차트를 잠깐 보여드리면 보시면 주가가 3만 원 하단에 거래됐죠. 지금 이 구간에서 이 지분확대 공시가 나오면 주가가 24만 원 상단까지 엄청나게 급등했습니다. 엠노도 마찬가지죠. 지금 주가가 1만 원 정도에 거래됐었는데 지금 여기서 이 지분확대 공시가 나오면서 주가가 거의 10만 원 가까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보통 이렇게 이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면 하단에서 매집을 진행하고 이 대량 거래가 들어오면 주가가 이런 식으로 급등한는 경우 상당히 많았는데 제가 종목을 들을때 이런 구간이죠. 급등 직전 단계에 들기 때문에 1개월이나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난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지금 손실이 많아서 여러 종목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매집이라고 문자를좀 제가 매입 종목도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겠습니다. 내용을 한번 정리해드리면 첫 번째가 대응 자료였죠. 두 번째가 단타. 세 번째가 매집주입니다. 지금 제가 이런 종목 다. 이 무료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에 번호로 연락주셔가지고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2차전지랑 이 바이오 종목들은 추가적으로 보 되는 게 뭐냐면, 지금 금강원에서 글로벌 아이비를 대상으로 해서 불법 공매도 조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2차전지랑 바이오 종목들, 제 상대 오랜 기간 동안 이 공매도 물량 때문에 조정을 받았었죠. 지금 국내 같은 경우는 코스피 200이랑 이150 모든 종목에 대해서 이 공매도 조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 부분 관련해서 이 분석해놓은 자료가 있습니다. 자료를 보시면 보시면 2차전지 5종목이랑 이 바이오 5종목 10종목을 선별을 해서 종목 리포트를 만들었습니다 제가 리포트를 발송해드리면 이매수가죠이매수가관의 안착가 종목 위주로만 순차적으로 진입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 앞전에 에코프로 같은 경우 매수과를 한번 잡아드렸는데 지금 보시면은 에코프로 주가가 일시적으로 60만원 하단까지로 내렸었죠. 즉 여기서부터 물량을 받아주면 주가가 이런 식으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에코프로 차트를 보시면, 지금 보시면, 작년 7월 달에 주가가 이 153만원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상당히 오랜 기간, 이 공매도 물량이 출회가 되면서 조정을 받았죠. 지금 여기서 이 슈커버리 물량이 서서히 들어오면 주가가 이런 식으로 이 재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2차 전지랑 이 바이오 관련 종목들은 지금 이런 구간이죠. 주가가 안착하는 구간에 조금씩 비중을 담아가시 됩니다. 금양도 마찬가지죠. 지금 보시면은 주가가 194,000원까지 동일하게 7월 달에 급등이 나왔습니다. 즉 공매도 물량 여기서 지금 출애가 됐었는데 75,000원 이 상당 구간에서 지금 이 슈커버링 물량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이런 식으로 105,000원 상당까지 이 반등이 나오고 있죠. 제가 지금 이런 식으로 2차전다 5종목이랑 이 바이오 5종목 10종목을 선별해서 지금 리포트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제상단에제 번호로 이 공매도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이 종목 리포트도 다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차트를 보시면 주가가 지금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주가가 이렇게 급등이 나오기 전에 이 세력 수급을 확인해서 이 매수타점을 찾아낼 수 있는 이 조건 검색 식 설정 방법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전체 화면에서 왼쪽 상단 위에 보시면 이 종목 검색창이 있는데 거기다 이 0150을 입력해 주시면 지금 이렇게 조건 검색창이 나옵니다. 지금 이 화면에서 이 대상 변경을 클릭을 하셨다가 지금 업종은 전체를 선택하신 다음에 제 종목을 체크해 놨죠. 동일하게 체크를 하시고 확인 버튼 눌러주면 됩니다. 지금 화면에서 왼쪽에 보시면 조건식을 입력하는 칸이 있죠. 여기다가 이 BOLL이라고 검색하시면 즉볼링저 밴드 이 수식을 설정하는 조건이 나옵니다. 이제 첫 번째 보이시는 가격 기준선을 클릭을 하시고 주기를 15분으로 변경 해주시면 됩니다. 이 주기 같은 경우는 계속 15분을 지금 계속 이용할 겁니다. 기간은 20에서 40으로 변경해주시고 풍선은 그대로 이그 종가에서 고가로 변경을 한 다음에 나머지는 상한선이랑 상향 그대로 두시고 추가를 눌러주시면 지표가 하나 만들어졌죠. 두번째는 여기에다가 MACD라고 검색을 하시면 MACD 조건 검색이 나옵니다. 더블클릭을 하시면은 여기서 수식이 나오는데 세번째 보시면 기준값 돌파가 있죠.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 주기는 그대로 15분으로 동일하게 변경해주시고 단기는 12에서 9로 변경을 하시면 됩니다. 그 장기는 26에서 52로 설정을 하신 다음에 나머지는 그대로 둔 상태에서 추가를 누르시면 지금 두 가지가 설정됐죠. 이제 세 번째는 다시 볼륨 밴드로 돌아와서 이제 첫 번째 에 보이시는 가격 기준 돌파 여기를 클릭하시고 주기는 그대로 15 기간은 지금 매일랑 동일하게 40으로 변경을 하시고 이 종가를 고가로 설정하신 다음에 추가로 지금 세 번째까지 등록됐죠. 다시 MACD로 돌아와서 지금 앞전에는 기준값을 등록을 했죠. 이번에는 기준선을 등록을 할 건데 첫 번째 보시면 기준선이 있죠. 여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주기는 그대로 15분으로 변경을 하시고 단기는 12에서 9로 변경을 하시고 장기는 52시그널은 26으로 변경하신 다음에 나머지는 그대로 준 상태에서 추가를 누르시면 됩니다. 네 번째까지 등록됐죠. 다섯 번째는 MACD를 하나 더 등록할 건데 여기에서 세 번째 보시면 기준값 돌파가 있죠. 여기를 클릭하신 다음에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해 주시고 이제 단기는 9, 장기는 동일하게 52로 설정하신 다음에 그대로 추가를 누르시면 됩니다. 지금 E까지 등록됐죠. 저 여기에서 MACD 기준선을 하나 더 등록할 겁니다. 첫 번째 보시면 기준선이 나와있죠. 기준선 돌파를 선택을 하시고 주기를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하시고 단기를 동일하게 9, 장기를 52 시그널을 26으로 선택하신 다음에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추가를 눌러서 등록하시면 F까지 지금 등록됐죠. 이제 F까지 등록이 됐죠. 지금 보시면 D랑 F가 동일하게 지금 MACD가 설정이 됐는데 여기가 지금 동일한 설정이 되신 분들은 지 정확하게 지금 등록이 된 겁니다. 그 다음은 스토케스틱을 등록할 건데 지금 왼쪽에 MHD를 검색했던 검색창에다 ST라고 입력을 하시면 스토케스틱이 나오죠. 지금 스토케스틱에서 이 슬로우를 선택하신 다음에 더블 클릭을 하시면 첫 번째 보이시는 기준선 이 돌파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주기는 그대로 15분으로 변경하시고 기간은 1 0에서 20으로 변경해 주시고 지금 슬로우 K랑 슬로우 D는 12로 변경해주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그대로 둔 상태에서 추가를 누르시면 지까지 완성됐죠. 이제 마지막으로 MACD를 하나 더 등록할 건데, 여기에다가 MACD를 검색을 하시고, 첫 번째 보이시는 기준선 돌파를 한번더 클릭을 하신 다음에, 주기를 15분으로 변경하시고, 당기는 12, 당기는 26, 시그널은 9로 설정한 상태에서 추가를 누르시면 지금 H까지 등록이 완료됐습니다. 지금 여기서 이제 묶어주기만 하면 끝납니다. A랑 B를 지금 이런 식으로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 괄호가 있죠 이걸 클릭하시면 a랑 b가 묶였죠 c랑 d도 동일하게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괄호 클릭해 주시고 지금 e 랑 f도 동일하게 드래그를 하시고 괄호까지 하시면 이제 끝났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a랑 f까지 전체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괄호를 한번더 눌러 주시면 지금 괄호 두 개가 생성됐죠 지금 엔드라가 나와 있는데 지금 ab 사이에 엔드를 더블 클릭하시면 오월로 변경됩니다 지금 c랑 d도 동일하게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 OR로 변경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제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내 조건식 저장이 나와요 이거를 클릭하시면 저장이 됩니다. 이 사용할 조건 검색 제목을 입력을 하시면, 저 같은 경우는, 이 세력 수급이라고 지금 사용을 하고 있죠. 이렇게 하시면 지금 조건 검색식 저장이 완료가 된 겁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검색을 눌러보시면, 이 종목이 나오지 않으실 건데, 지금 앞전에 15분목으로 설정을 했죠. 이 시간대에 잡히는 종목만 설정이 되도록 이 조건 검색식 지금 만들어진 겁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실시간 검색을 눌러보시면 화면이 이렇게 나오실 텐데 여기서 이 자동화학제 부분, 이 부분을 해제를 해주시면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이 검색이 됐을 때 이렇게 리스트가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럼 이 종목 위주로 이 매수를 진행하시 면 됩니다. 제가 이 앞전에 이 세력 수급으로 찾은 종목을 좀 보여드리면 제 매코프로 변해보시면 화살표가 두번 정도 발생됐죠. 지금 여기서 두번 정도 발생이 되고 주가가 58만 4천원까지 급등했습니다. 지금 이 신호가 모든 종목에 나오는 게 아닙니다. 지 에코프로를 보시면 제코프로는 신호 자체가 나오지 않았죠. 다른 종목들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우리바이오도 보시면 어, 신저가를 기록하 여기서 지금 세력수급 신호가 발생되는 여기서부터 주가가 3,500원까지 급등을 했죠. 그리고 에코바이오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지금 세력수급 신호가 발생된는 주가가 지금 5,000원 구간에서 거의 100% 넘게 단기간에 급등을 했습니다. 지금 g n c 에너지에 보시면 세력수급 신호가 여기서 발생했죠. 신호가 발생하는 주가 이런 식으로 단기간에 지금 급등을 했습니다. 제가 지금 이 조건 검색기를 활용 해서 이 세력 수급이죠. 이 세력 수급을 찾아낼 수 있는 이 검색 기법 알려드렸습니다. 지금 이 부분, 이 검색기를 보고 대응이 어려우신 분은 제가 이화살표로 설정할 수 있는 이 PDF 파일을 따로 만들어놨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세력 수급, 화살표 입력 방법이죠. 제가 이 부분, 이 PDF 파일로 만들어놨는데 지금 이 검색기를 활용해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보증제 번호가 있습니다. 010-9518. 이 사구 사무제 번호가 제 번호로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면 제가 화살표로 등록할 수 있는 이 PDF 파일도 무료로 다 발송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키움 증권 말고 다른 증권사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고 가로 안에다가 이 증권사명을 같이 보내면 주시 제가 해당 증권사 파일을 만들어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상단의 번호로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면 시 제가 이 PDF 파일을 다 무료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이상 유전 소장 감사합니다.